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제2의 월급 만들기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매매하시느라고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오늘 4월 23일 저녁인데 지금 현재 시간에 모니터링 중에 있습니다. 오늘 수익 많이 내셨죠? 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좀 수익을 좀 많이 냈는데 잘하셨고요. 수익 챙기신 분들 축하드리고, 지금서부터 또 다시 한번 오늘 또 관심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 요거 공개해 드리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전자책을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했던 매매 패턴입니다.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써오면서 이 승률에 대해서는 뭐 두말할 게 없어요. 일단 오늘 검증해 드리고 요 설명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신 분들은 설정하시고 우리 무료 오픈방 오셔가지고 하시면서 좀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 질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너스 종목 요거 뜨면은 이제 못 들어가요. 뜨면 못 들어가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요 영상 보신 분들은 돈 버셨다 생각하시고 단돈 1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오늘 수익 낸 것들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현대차 올려드렸었죠. 현대차 11일 전에 올려드렸는데 야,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보시고 나서 신청하셨던 분들은 다 수익 내셨죠. 그죠? 그리고 이 옆에 거는 여러분 보시면 대명에너지예요. 그죠? 대명에너지. 대명에너지 오늘 수익 또 냈죠. 언제 제가 이거 영상 제가 캡처해 온 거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화면이 조금 잘리나요? 자, 아이고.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좀 보이려나요? 여기 보시면, 그죠? 이렇게. 요거 지금 제가 그 화면을 캡처를 해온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죠? 이렇게 있죠. 요거 제가 이렇게 있네요. 대명에너지, 해상풍력 관련주, 이런 종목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매매법으로 수익 챙기세요. 라고 해서 영상까지 올려드려. 이거 영상 제가 캡처해 온 겁니다. 총 15분짜리였네요. 그죠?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 보신 분들은 다 수익 내신 거예요. 오늘 또 막 슈팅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참여만 하셔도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다. 자, 다음 거 뭐예요? 보시면 샘CNS예요. 샘CNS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돼 있죠. 자, 보시면 샘CNS 몇 분짜리입니까? 24분짜리였어요. 이것도 영상 올려드렸죠. 똑같이 올려드렸는데 얘가 얘예요. 요 자리였잖아요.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여기가 요 자리가, 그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여기였단 말이에요. 여기. 그죠? 진입하신 분들, 함께 하신 분들 다 수익 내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씩만 공부하시면 여러분들도 다 가능하고요. 무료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 수익 내신다. 자, 이오테크닉스. 이거 제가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이죠. 42% 수익 났습니다. 고점 대비해가지고 42%에서 우리가 한 30%권에서 우리는 매도를 했는데 42%까지 올라가서 우리 여기서 매도했잖아요. 그죠? 너무 잘하셨다. 4월 1일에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었는데 이오테크닉스 수익 내신 분들 너무 잘하셨고, 또 광명전기 마찬가지죠. 여기에서 같이 우리 무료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 오픈을 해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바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거고, 샘CNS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이거 영상 찍어가지고 우리 들어가고 다 수익 낸 거예요. 그죠? 이 오픈방, 이 방이잖아요, 여러분. 자, 요 방이에요, 요 방. 이 방에 지금 막 인사들 막 해주시잖아요. 그죠? 우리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공부하면서 같이 매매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를 원하시면 입장을 하셔라. 뭐 이 방뿐이 아니, 이 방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방에서도 지금 계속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려요. JNTC 수익 냈죠? 그죠? 자, 흥아해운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여기에서 나왔잖아요. 여기서. 지금 얘가 이렇게 상승했다가 또 눌렸는데 또 한번 추격자리 나오고, 흥아해운 54% 수익 냈어요. 동일고무벨트 32% 수익 냈죠. 영상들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돈 버신 거다. 아시겠죠? 자, 오늘 준비한 종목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공개 안 하려고 했던, 네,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에요. 아래 칸 총 3개의 보조지표를 설정을 할 겁니다. 제가 이거 설명서 보내드리는 대로 설정하세요. 오늘 그거 가지고 다 수익 낸 거예요. SDN도 그걸로 수익 냈죠. 그리고 대명에너지도 그걸로 수익 낸 거예요. 자, 아래 칸에 하나, 보조지표 하나, 위에 칸에 하나, 그리고 상단에다가 화살표 하나, 이렇게 세 가지만 설정하면 끝. 뭐 매물대니 뭐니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요 세 가지만 설정하면 끝이다. 그래 놓고 나서 5%, 7%, 10%에다가 자동 매도 후에 나머지 물량 절반 남겨서 절반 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맞죠? 자, 요거 여러분들 요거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자, 보세요. 한국석유도 이렇게 두 군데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이렇게 동시에 물이 차야 돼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무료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자, 여러분 예를 들어 한국석유 지금서부터 체크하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요거 설정해 놓으시고 저랑 똑같이 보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거예요. 두 번째, 다이나믹 디자인 마찬가지였죠. 자, 제가 여러분 다이나믹 디자인 지금서부터 체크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차트 설정해 놓은 걸 딱 키시고 요 자리를 찾는 거예요. 요 자리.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똑같이 물이 찬 자리가 나오게 되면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도 매수했죠. 그죠? 5%, 7%, 10%. 여기서 매수했죠. 그죠? 5%, 7%, 10%. 나머지 물량 홀딩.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다. 현대퓨처넷도 요 자리 마찬가지요. 그죠? 매수하고 나서 5%, 7%, 10%, 5%, 7%, 10%. 편안하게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혼자서 다 매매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ADN 코리아는 이거 완전히 우리 뭐예요? 사골주였죠. 사골주. 수익 내고 또 내고 또 내고 또 내고. 그죠? 요렇게. 요렇게. 요 자리. 요렇게. 5%, 7%, 10%. 5%, 7%, 10%. 위에 칸에다가 보조지표 하나. 아시겠죠? 밑에 칸에다가 보조지표 하나. 두 개 설정하는 거예요. 하나, 두 개. 그리고 요 화살표까지 설정을 하는 거예요. 실제 차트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ADN 코리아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오늘 우리 SDN 요거 수익 냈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 왜 들어갔어요, 우리? 이거 실질적으로 오늘 SDN 제가 오늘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매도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어디 갔죠? 자, 이지바이오도 보세요, 여러분. 이지바이오. 이지바이오 4월 15일에, 그죠? 4월 15일에 들어간 거예요. 이것도 오늘 수익 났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셔도 얼마든지 수익은 내실 수 있다. 자, 보세요, 여러분. SDN 오늘 제가 매도해갖고 올려드렸죠. 매도한 거 1795원에 분할로 매도했어요. 그죠? 자, 근데 이거 왜 들어갔냐고요, 우리가. 자, 요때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거 이평선, 그죠? 그리고 차트 설정하시게 되면은 요렇게 뜰 거예요, 차트가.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SDN 보세요, 체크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혼자 물차 있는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두 군데가 동시에, 여기도 아니죠? 위에랑 아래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리고 화살표가 딱 뜨죠? 그러면 뭐예요? 홀딩하는 거, 홀딩. 그리고 나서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추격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수익을 낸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격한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작지가 않아. 이날 상한가였다니까요. 상한가? 이렇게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오픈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예요? 좋아요하고 구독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흥아해운도 지금 다시 한번 또 수익 낼 자리가 또 나오고 있는데, 자, 보세요. 흥아해운 차트를 아까 아예 그냥 볼게요. 자, 흥아해운이에요. 자, 흥아해운. 자, 보세요. 지금 우리가 진입한 자리가 여기였단 말이에요. 최초 여기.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가다가 화살표가 딱 뜨길래 비중 채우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비중 채워가지고 5%, 7%, 10% 여기에서 매도했던 물량을 여기서 다시 잡은 거죠. 이거 여러분 다시 한번 또 자리가 또 나올 거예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서 보내드리면 이렇게 하나, 요거 하나, 그리고 밑에다가 요거 하나, 두 개, 그리고 요 화살표 생기는 거 세 개까지만 설정해 놓으시고 학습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참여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 방, 조금 전에 이 방이잖아요, 여러분. 이 방이잖아요. 이 방.
이 방. 그죠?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공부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를 원하시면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 테니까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방으로. 이 방으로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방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오느냐? 지금 이렇게 설명드리잖아요. 7547에 4586번으로 매매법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매매법이라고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아, 이분이 지금 매매법이 필요하구나, 요 매매법을 공부하고 싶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총 37페이지짜리예요. 총 37페이지짜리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설명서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럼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물 차는 거 하나, 두 개, 그리고 상단에 화살표 생기는 거 이렇게 세 개를 설정을 해 놓으시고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010-7547-4586번으로 매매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도 수익을 냈죠. 그럼 내일도 또 수익을 내야 되고 앞으로도 계속 수익을 내면서 공부해야 되잖아요. 오늘 준비한 내용, 준비한 종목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포스코DX 가지고 왔어요. 자, 여러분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제가 우리 홈런 종목으로, 그죠? 우리 비중 20% 이상 30%까지 채웠던 종목이 포스코 DX였죠. 요 자리 기억나시죠, 여러분? 요 자리하고 요 자리, 그죠? 그래갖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수익을 냈던 종목이에요. 그죠? 이때는 당연히 요때 기억나시나요? 작년 막 더울 때였는데, 그죠? 이때가 언제였냐면 금양 5만원짜리, 그죠? 금양 5만원대일 때 우리가 대응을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포스코 DX는 어떠한 종목인지 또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 오늘은 기술적으로만 좀 볼게요. 자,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포스코DX 두 가지 질문이 있겠죠. 상단에 있는 분들 탈출할 수 있을까요? 6만원 이상에서 들어가신 분들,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둘 다 괜찮습니다. 네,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대응 안 해보면요, 주식 매매 못해요. 지금 어찌됐든 간에 주식시장은요, 여러분, 정보력하고, 그죠? 그리고 기술적 분석이 같이 들어가야 돼요. 아무리 좋은 정보가 있으면 뭐합니까? 본인이 기술적인 어떠한 패턴들을 내가 캐치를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정보만 있으면 뭐예요? 지금요, 여러분, 갤럭시 링에 관련되어 있는 거, 우리, 그죠? 수익 낸 거 있죠? 크게 수익 났죠? 갤럭시 링에 관련되어 있는 거 지금 다른 종목도 있죠? 그죠? 정보력은 있어. 근데 정보력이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요? 들어가면 무조건 올라가나요? 아니잖아요. 기술적 분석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지금 한번 원포인트 잡아드리는 거예요. 자, 이 자리를 지금 지켜내고 있는데, 그죠? 이렇게 보시면요. 얘네들이 밑둥가리서부터 계속 물량이 들어갔어요. 계속 물량이 들어갔어요. 얘는 두말할 가치가 없죠. 포스코 DX라고 하면은 그냥 막 담아놔도 되는 종목이긴 했었는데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얘네들이 그럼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서 끝났느냐? 여기서 해먹고 나갔느냐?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여기에서 해먹겠습니까? 여기에서 해먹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100억을 넣었다라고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 얼마예요? 38,000원에 매도하고 나가실래요? 79,000원에 매도하고 나가실래요? 정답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최근 올해 들어가지고 다들 좀 힘들었었죠. 자, 그랬는데 어때요? 지금 다시 충분한 저점 바닥권을 확인을 하고 상단에 있는 바닥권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보시면 되시냐면 뭐 4등분선을 그어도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자, 저점이에요. 여기 저점에서 고점까지 이렇게, 저점이죠. 여기가 저점이잖아요. 여기서 고점 그었죠. 그죠? 중간 라인에다가 그냥 선 하나 그으세요. 중간 대충 눈대략으로 눈대중으로 이렇게 그으셔도 돼요. 3등분선을 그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어도 돼요. 그런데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이렇게 해갖고 그냥 저점 여기죠. 이렇게 여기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긋는 거예요. 이렇게 긋고 라인을 중간 라인 대략 눈대중으로 이렇게 한 이 정도 되겠네. 긋는 거예요. 그럼 여기 구간하고 여기 구간하고 여기 구간하고 같죠? 그죠? 2분의 1, 2분의 1 그은 거잖아요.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 주가가? 중간 라인에서 지금 자리 딱 잡아가고 있다. 이런 거 공략해봐야 된다. 근데 거기에다가 의미 있는 캔들. 자, 우리 무료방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요거 의미 있는 캔들이죠. 세익 100%, 세력 100%, 그죠? 세력들 100% 개입한 캔들이죠. 얘도 얘 한 80% 개입했네요. 그죠? 얘도 100%, 그죠? 이러한 종목들 놓치실 거냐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수익권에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문제가 안 돼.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 상단에 물려있다. 이 상단에 물려있다. 그러면 과연 얘가 상승을 해갖고 75,000원을 뚫어줄 거냐, 8만원까지 갈 거냐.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학습방에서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은 평단이 6만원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7만원일 수도 있잖아요. 이분들한테 제가 정확하게 대응 전략을 우리가 학습방에서 언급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하셔라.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고점에 따라 들어가는 매매하지 마시고요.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제가 지금 드리잖아요. 조금 전에 인증들 보여드렸지만 40%가 작습니까? 30% 작아요, 여러분. 300만 원 가지고 300만 원 가지고 벤츠 샀다라고 하는 허위 광고들만 보시니까 여러분들이 그 허황된 꿈들을 꾸시는 거고 일확천금을 노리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너스 종목 하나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무료방, 우리 무료 아까 보여드렸죠? 오픈방, 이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매매기법 배우시면서 매매하시라고요. 대신에 구독하고 좋아요는 좀 눌러주셔라. 제가 뭐 밥을 사달라고 합니까? 커피를 사달라고 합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공부하실 분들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우리 무료방 입장 방법과 제가 드리는 무료 보너스 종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보너스 종목은요, 우리가 이제 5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갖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고, 얘는 목표예요. 목표 수익률 200%인데 200%만 먹는 게 아니고요. 200%대 우리 원금은 뺄 거예요. 원금 빼고 수익금만 남겨놔서 수익금으로 끌고 갈 겁니다. 아시겠죠? 희귀질환 치료제인데 요거 집중하세요, 여러분. 제약바이오주들은요, 한번 뜨면요 무섭게 날아갑니다. 빠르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가 지금 각 제약사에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부분인데, 왜 그러냐면은 블루오션이라고 해요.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기 때문에 성공하게 될 경우 시장에서 독점을 하게 된다. 거기에다가 건강보험까지 만약에 적용을 받게 되면은 처방전이 늘어나기 때문에 엄청난 영업이익을 얻는 분야라고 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각 제약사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희귀의약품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 FDA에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을 한 우리나라 약물들이 있어요. LG화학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 크리스탈 지노믹스의 혈액암 치료제, 간암 치료제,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희귀질환 치료제로 지정을 받는 거예요. 이때 엄청나게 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제약사들, 얘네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미약품에서도 하죠. 지금 막 다 하고 있습니다. 종근당에서도 하죠. 계속적으로 이 희귀의약품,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메인 뉴스에 단독으로 나온 보도예요. 응? 자, 그리고 글로벌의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계속 상승하고 있죠. 이게 몇 배입니까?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2022년에 이만큼이었는데 2026년에는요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FDA에서 신약 승인을 22년 기준입니다. 승인을 16건을 해줬어요. 16건을 해줬는데 이 중에서 12건이 뭐예요? 신규 물질에 대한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절반 이상이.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성질환에만 관심을 갖지 말고 당뇨, 혈압 뭐 이런 것들에만 관심 갖지 마시고 이 희귀질환 치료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력 제가 입수했고요, 여러분. 어? 기술적 분석으로 해서 종목을 봤더니 아직까지도 매집은 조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드디어 변곡이 생겼어요. 하이드로 리튬 기억나시죠? 하이드로 코리아 SE였습니다. 요거 우리 2,500원에 들어갔죠. 2,500원에 1,200% 수익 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50만원 괜찮아요. 10만원 괜찮아요. 100만원 괜찮아요. 조금만이라도 한번 매수해 놔보세요. 도대체 몇 프로의 수익이 나는지. 수익금으로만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절대 절대 몰빵 금지입니다. 자, 나라에서 신성장 4.0이라고 하는 로드맵이 나왔었죠. 그죠? 거기에서 나라에서 정한 거예요. 이거 나라에서 나온 보도 자료입니다. 바이오 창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겠다. 그래갖고 랩허브 구축사업 예타 통과가 되었다라고 나왔습니다. 얘네들이 여러분 계속적으로 지원을 받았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이번에 FDA의 신속 심사 승인을 다시 청구가 들어갔는데 지금 결과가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번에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코리아 SE. 그죠? 이거 영상 그대로 남아 있어요. 몇 프로 수익 냈다고요? 이 코리아 SE가 하이드로 리튬이었단 말이에요. 이름 바뀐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1200%의 수익 냈어요. 이거예요, 여러분. 참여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돈 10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7547-4586번이에요. 7547-4586으로 종목명 말고요. 그냥 뭐 보너스 아니면 지금 우리 공부한 종목들 있죠. 그것만 남겨주셔도 제가 매매기법 자료하고 그리고 학습방 우리 무료방 입장 링크하고 해가지고 다 보내드릴 테니까 7547-4586번으로 지금 보신 분들 바로 잠깐 영상 멈춰 놓으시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저녁에 오늘 보내신 분들 취합해가지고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렇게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거예요. 몰빵하지 마시고요. 10만원, 50만원만이라도 한번 사놔보세요. 분명하게 아주 멋진 수익이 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지금 처음 주식하시는 분들은 아마 처음으로 그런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주식이 여러분 이렇게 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정보력도 필요하고 기술적 분석도 필요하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공부한 종목들도 대응 전략 말씀드리면서 함께하고 있으니까 우리 무료방으로 오시고요. 함께 계속 공부해 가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시겠죠? 네, 소액으로 멋지게 한번 제2의 월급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제2의 월급 만들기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